어?
어?
아, 이래서 이거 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야.
응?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목 푼 거야.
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잘 나와. 따라해봐.
아니, 싫어.
<laughs>
한 번 해주면 안 돼? 한 번만.
<laughs> 아니, 싫어요.
아, 한 번만.
어?
아,
<laughs> 아니, 철민이 말고. 아, 나 현우가 하는 거 보고 싶은데.
그러니까 빨리 빨리.
아, 시청자분들도 듣고 싶을 텐데.
에, 거짓말하지 마세요.
아이씨.
누가 이런 걸 듣고 싶어해?
아, 근데 이게 방송 흐름상 내가 보니까 그래. 이게 한두 번 이렇게 거부하는 건 괜찮은데 계속 거부하면 진짜 재미가 너무 없어.
<laughs> 지읒이 들려. <laughs>
<laughs> 나도 뭐 들었는데? 재미가 <laughs> 진짜 없어라고 하려고 했지?
<laughs> 아, 예, 맞아요.
그 들렸던
진짜 없어.
말
지읒이.
예,
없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, 예. 몸 씻기도 있네.
옷 같은 것도 몸 씻기도 있어. 이거 씻긴 해야 돼. 너무 더러워지면 또 뭐가 있을걸? 그러면 같이 씻고 있으니까 좀 이상하다.
다 씻었어요, 형님?
어머, 어머.
아, 형 씻고 있어 아직.
저 등 좀 닦아드릴까요?
어머.
<laughs> 괜찮아. 내 몸에 손대지 마.
어, 어, 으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요.
아니, 내 몸에 손대지 말라고.
걔가 많이 뭉치셨네요.
일로 와. 그냥, 일로 와.
아니, 얘는 원형탈모 왜 있는 거야, 수현이는?
뒤져.
조심, 뛰좀, 뛰좀.
요,
어,
야! 뭔 소리야, 씨.
야, 확인해.
새끼 물렸지?
야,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아니야, 안 물렸어요.
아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.
안 물렸어.
아니, 가만히 있어 봐, 상태 확인하게.
일로 와!
100% 건강한 상태예요.
아니, 와보라고, 와보라고.
아니, 가만히 있어봐.
아니, 뭐, 긁히거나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? 소리 났는데?
사과 먹는 소리 나는데?
<laughs> 사과 먹는 소리.
카옥.
막자, 막자. 좀비 막자. 좀 도와주세요. 철민아, 거기서 그 빠따를 들고 있으면 도망을 안 가, 좀비들이. 와서 쳐줘야 돼.
아, 얘네 왜 안, 얘네 안 쪼는구나.
아씨.
<laughs> 진짜. 이걸로 그냥 <laughs> 철민이 머리통 후려칠까?
씨.
여기 씻을 곳 있어, 근데 수현아?
네, 여기 안쪽에 화장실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문 닫고 들어와, 철민아.
아이고.
저 덤벙댐인데.
아니, 이 문을 닫으라고, 화장실 문을. 그냥 진짜 덤벙대네, 이 새끼는.
아,
<laughs> 그냥 덤벙거리셔.
현실 특성이네.
어?
그
나 총 고장났나? 왜 안 쏴지지?
XX 노리 제우태 전진.
노리새 후퇴 있던데.
아, X야, 그게? 탄만 빠져, 그럼?
아, 진짜.
오염된 거.
아, 노리새 후퇴전진이요? 그러게, 어떻게 알지?
<laughs> 혹시 면제인데 어떻게 알지라고 생각하신 건 아닌가요?
<laughs>
댓글에?
그 생각했지.
아, 알 수 있죠. 노리새 후퇴 전진.
저는 압니다.
와, 근데 면제 2명에 상근 1명, 현역
저도 알아요.
상근 아니에요.
아니,
1명이네.
공익이에요.
아, 공익이지?
공익이에요.
<laughs> 와,
<laughs>
현공면면이에요.
현공 몇 년이구나.
현국면면.
브라를 착용할 수 있네?
<laughs> 아니, 뭐, 되긴 되겠죠. <laughs> 그걸 왜 착용하시려고?
아, 이게 보니까 그 방어력이 올라가, 브라를 차니까.
에?
<laughs> 너 방어력 때문에 <laughs> 차고 싶은 거 아니잖아.
아니야, 여기 피부보 게이지가 올라갔어. 쓸쓸함에 휩싸이고 있다.
아, 트롤리 있구나.
쓸쓸함? 일로와, 일로와. 여기 타서 라디오 좀 들어.
저 속이 안 좋대요.
여기. 기다려봐. 어? 야, 내가 틀어줄게.
곡괭이를 하나 사야겠다.
밖에 있어. 너 들어오지 마. 파인애플 통조림 3개까지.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괜찮아? 상태 괜찮아?
먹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.
어, 먹어봐, 먹어봐. 안 좋아지면 바로 말해.
속이 안 좋아요.
형 준비하고 있으니까.
어?
<laughs> 철민아, 괜찮지? 그 뒷좌석 괜찮아?
괜찮아.
어우, 야, 변기에다 해.
<laughs> 야, 저기 총 준비해. 정리 한번 하자.
응.
철민 최전방에서 싸워.
제가 무슨 도쿄구울인 줄 아세요?
<laughs> 아니었어?
여러분들 저 지금 죽을 것 같아요.
왜?
철민이 한 번 더 물렸어요, 지금. 아우, 야, 얘 상태.
철민아, 우리 살아서 가기로 했잖아. 철민 괜찮아?
일만 봐.
지금 온몸이 붕대 진짜 아무 몸임 지금.
<laughs> 아무무.
<laughs> 진짜 지금.
<laughs> 아무무 이지랄.
철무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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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래도 철민이는 친구 있네. 물론 뒤에서 총을 겨누고 있음.
우리 안 꺼졌어.
어, 뛰 좀, 뛰 좀, 뛰 좀, 뛰 좀. 아! 아! 어, 어. 아, 놔라 좀.
물렸어요?
아. 아.
어디에요, 어디에요, 어디에요?
아!
맛있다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
최대한요.
아, 안
괜찮아요?
트렁크, 트렁크.
괜찮아요.
왜요?